오늘은 제가 이 포르쉐 구일일 포에스를 어, 이천이십사 년도 칠월에 구매를 해서 지금이 이천이십오 년도 구월이니까 대략 일 년 정도 운행을 하면서 느꼈던 점들을 공유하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고요. 그리고 제가 이 차를 구매하면서 넣었던 옵션들, 뺐던 옵션들을 좀 공유를 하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참고로 저는 이 차 말고도 다양한 차를 타봤고요. 제가 생각보다 이 옵션적인 부분에 있어서 활용을 되게 못하는 스타일이더라고요. 그래서 이 차를 구매할 때도 최대한 필요 없는 옵션들을 뺐고 어, 필요한 옵션들만 넣어서 구매를 했는데 전혀 부족함이 없이 잘 타고 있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참고해서 어, 차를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에는 제가 어떤 옵션들을 넣었는지, 그리고 나서 이 주행에 대한 후기를 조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는 어, 휠은 기본 휠이고요. 포에스이기 때문에 저 레드 캘리퍼는 기본적으로 달려옵니다. 그리고 휠은 기본 휠에다가 제가 블랙을 좋아하기 때문에 새틴 블랙으로 옵션을 넣었고요. 여기 뒤에도 보면은 이 포르쉐 이 로고도 블랙으로 어, 옵션 했고요. 이 구일일 까레라 포에스 이것도 옵션을 넣었고요. 그리고 배기 옵션을 넣으면 이 뒤에 배기가 이렇게 바뀝니다. 그래서 배기 옵션도 넣었고요. 그리고 문을 열면 이 포르쉐 엘이디가 나오는데 이것도 넣었는데 이거 다시 차를 사면은 이건 안 넣을 것 같아요. 그리고 시트도 레드 시트, 이게 좀 비싸요, 레드 시트가. 근데 이것 또한 제가 다시 차를 산다고 하면은 저는 기본 블랙으로 갈 것 같아요. 왜냐면 저는 어, 외부가 이쁘면 된다는 주의이기 때문에 실내는 딱히 신경을 안 씁니다. 그래가지고 굳이 안 넣을 것 같고요. 벨트 옵션 이거는 넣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헤드레스트에 로고 들어간 거 이것도 넣었는데 이거 차를 다시 산다고 하면 안 넣을 것 같아요. 왜냐면 아예 쓸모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차 안에서 불 들어오는 거 있잖아요. ambient light. 그거는 어, 넣었습니다. 넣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그리고 아까 전에 말한 뒤에 배기, 어, 배기 옵션을 넣으면 여기가 이렇게 콧구멍처럼 생긴 게 추가가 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썬루프가 없죠. 썬루프가 없기 때문에 조금 안에가 좀 넓은 느낌이 있습니다. 그 튼튼하고요. 썬루프를 왜 안 넣냐면요, 담배를 첫 번째로 안 피고요. 제가 차를 타면서 이런 창문이나 이런 거를 열어본 적이 없어요. 왜냐면 여름에는 에어컨을 틀고 겨울에는 히터를 틀기 때문에 굳이 오픈할 필요도 없고 어, 창문을 열 이유도 없어가지고 안 열고요. 저는 햇빛을 진짜 싫어해요. 그래가지고 막혀 있는 게 오히려 전, 전 더 좋더라고요. 안 답답합니다. 그리고 자동차 운전하다 보면은 여기 이렇게 불 들어오는 게 있어요. 차가 앞에 지나가면은 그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데 그거 옵션 넣었습니다. 안전을 위해서. 그리고 주차할 때 surround view 그거 옵션 넣었고요. 여기 보시면은 레버가 있죠, 레버. 네. 이쪽으로 와서 보여드릴게요. 여기 레버가 이렇게 있어요, 레버. 이거는 옵션을 제가 안 넣은 겁니다. 여기 숫자가 일 번, 이 번 버튼이 있어서 시트 조절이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거는 손으로 눌러서 당겨야 돼요. 이렇게 당겨야 되고, 여기 안에 보면은 뒤로 미는 거 있어요. 이건 자동으로 됩니다. 앞으로 가고 뒤로 가고. 제가 이거를, 어, 넣을까 말까 고민했는데 왜 안 넣냐면은, 저는 이 차를 저 혼자만 타고요, 남이 운전을 할 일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시트를 한번 맞춰 놓으면 제가 그대로 앉기만 하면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굳이 안 넣습니다. 제가 가끔 대리를 부르거나, 어, 발렛을 맡겼을 때, 어, 시트가 조절이 돼 있을 때 다시 손으로 맞춰야 되는 그런 단점 하나가 있어서 나중에 다시 차를 산다고 하면은, 어, 저는 이거 시트 자동으로 하는 거는 넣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것도 옵션이에요. 통풍 시트. 이것도 옵션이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앞에 이제 트렁크 같은 경우는 여기 손, 손 집어넣고 이걸 이렇게 밀어줘야 됩니다. 이렇게. 혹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이렇게 밀고 뚜껑 여는 거예요. 여기는 캐리어가 제가 그때 넣었을 때가 몇 인치인지 기억이 안 나는데 한 이십오 인치, 육 인치는 충분히 들어갔던 걸 기억을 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생각보다 큰 캐리어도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제 블랙이다 보니까, 어, 옵션을 넣을 게 많이 없어요. 이미 차가 까맣기 때문에. 예, 그런 좀 장점이 있고, 뭐 관리가 어렵다고 하는데 그냥 세차 한 번씩 하면 되니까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이거 색깔도 젯 블랙 옵션 들어간 겁니다. 이것도 이 차 색깔도. 그리고 뒷좌석은 이걸 당겨서 폴딩을 하는 건데요. 저기 사람을 거의 태울 수가 없다고 보시면 돼요. 왜냐면 이 의자가, 이 의자 폭 있잖아요. 이 폭 여기, 여기서부터 여기, 이게 되게 좁아서 진짜 불편해요. 그리고 여기도 일자라서, 어, 정말 불편합니다. 제가 이거를 최대한 앞으로 당겨 가지고 타볼게요. 그러면은 이렇게 해야 됩니다. 머리가 닿아요. 이렇게 닿고, 여기 밑에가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의자가 여기밖에 안 와요. 이만큼 공간이 떠요. 그래서 진짜 불편해요. 그래서 이거를 당기면 진짜 불편해요. 그래서 뭐 애기나 뭐 키가 작으신 여자, 여성분들이 타면 괜찮지 않냐라고 하는데 그래도 불편합니다, 의자가. 어, 옵션은 거의 뭐 이 정도로 끝났다고 보시면 되고요. 근데 시동을 걸고 한번 주행을 하면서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는 이 포르쉐의 좋은 점이 이 터치 버튼이 아니고 물리 버튼입니다. 다. 다 물리 버튼이어 가지고 이런 게 너무 좋아요. 되게 조작하기 편하고 바로바로 이렇게 누를 수 있고, 여기 안쪽에는 그 핸들 열선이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솔직히 이 다이얼은 저는 거의 돌려본 적이 없어요. 지금부터 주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또 갑자기 비가 오네요. 어, 제가 먼저 이제 포르쉐 구일일을 이제 구매를 한 계기를 말씀드리면, 어, 살면서 스포츠카를 한번 타보고 싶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페라리랑 이제 람보르기니 이런 쪽으로 찾아봤는데 데일리로 타기엔 너무 too much하고 너무 과한 거예요. 그래서 아, 어떤 차를 살까 고민을 하다가 제가 이 전 차가 어, 타이칸 포에스였잖아요. 근데 그때 그런 주행이나 이런 모든 게 너무 좋았어 가지고 구일일로 좀 알아보게 됐죠. 근데 거기 안에서도 등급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아, 어떤 걸 사야 될까라고 고민을 하는데, 제가 기본적으로 사륜구동을 좋아해요. 왜냐면 제가 운전을 엄청나게 잘하는 것도 아니고 뭔가 심리적으로 약간 안정감? 약간 이런 것 때문에 사륜을 좋아해서 목록에 올린 거는 포에스랑 지티에스 약간 두 개를 이제 목록에 올리고 먼저 나오는 거 구매하겠다라고 했는데 포에스가 먼저 나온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포에스로 해서 구매를 했는데 너무너무 만족을 하면서 타기 때문에 제가 이 차를 팔 일은 없고 제가 소장을 할 거거든요. 근데 만약에 차가 어떻게 돼서 뭐 또 살 기회가 생긴다면은 차를 또 사고 싶을 정도로 어 정말 만족을 하는 차입니다. 그래서 이제 바로 이제 궁금하신 거를 말씀드리면 연비겠죠. 연비는 저는 차를 이제 운행을 할 때 일단 만땅은 넣어본 적이 없고요. 운행을 하다가 이 경고등이 뜨잖아요. 주행 가는 거리가 칠십인가? 팔십 킬로미터 남았을 때 제가 떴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근데 그것까지 막 보면서 막 하는 스타일은 아니어서 그게 뜨면은 항상 주유를 하러 가요. 그럼 기본적으로 주행 가는 거리가 뭐 칠십에서 팔십 킬로미터 남았을 때 저는 항상 칠만 원씩 주유하거든요. 고급유로 칠만 원 주유하면은 거의 주행 가는 거리가 한 사백 킬로미터 정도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뭐 만땅을 넣으면 더 많이 나오겠죠. 그리고 저는 이제 집에서 회사까지가 거의 칠 킬로미터? 제 회사가 청담동에 있거든요. 저 집은 잠실이고. 그러다 보니까 엄청 가깝잖아요.
그래서 그런 주행만 하면 솔직히 연비가 엄청 안 좋은데, 제가 가끔 한번 저희 부산에도 지점이 있어서 부산점에 한번 차 끌고 간 적이 있거든요. 길들이기도 할 겸 해가지고. 어, 근데 연비가 진짜 주행거리가 계속 늘어요. 그래가지고 약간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장거리 뛰거나 이러면은 어, 연비는 괜찮은 것 같고요. 데일리로 타고 다니고 이러는 거에는 정말 최고인 것 같아요. 밟고 싶을 때 밟고, 그냥 편안하게 타고 다닐 때 또 편하게 타고 다니고, 이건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승차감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승차감은요, 스포츠카 치고 좋다라는 거면 이해를 할 수 있는데, 뭐 승차감이 좋다 이거는 정말 이해가 안 돼요. 일단은 허리가 좀 오래 운전하면 허리가 너무 아파서 일단 허리에 시트를 저는 끼워 놨고요. 그리고 목도 뭔가 이렇게 긴장을 해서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목도 좀 많이 아파요. 근데 제가 지금은 익숙해져 있어서 좀 괜찮거든요. 근데 처음에는 정말 허리랑 목이 많이 아팠어요. 근데 지금은 좀 익숙하고, 그리고 차는 어, 방지턱 넘을 때 천천히 안 넘으면요 통통 튑니다. 근데 이걸 또 공기압, 공기압을 좀 낮게 설정하고 하면은 뭐 괜찮다라고 해서 저도 뭐 카페 이런 데서 봐가지고 공기압도 한번 싹 낮춰봤거든요. 근데 또 차가 잘 안 나가요, 공기압을 낮추니까. 그래서 저는 이제 그런 거 신경 안 쓰고 그냥 이 차에 좀 익숙해져야겠다라고 해서 정말 방지, 방지턱 넘을 때라든지 뭐 이럴 때 정말 완전히 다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만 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또 이게 웃긴 게 뭐냐면은 그 외에 나머지 것들이 차가 너무 좋기 때문에 좀 신경이 안 쓰게 되는 건 있어요. 또 타다 보면 또 적응이 돼요. 그래서 괜찮습니다. 그리고 정숙성, 어, 일단은 되게 애매해요. 어, 뭔가 엄청 시끄럽지도 않은데 엄청 조용하지도 않아요. 그래서 약간 뭐 애매한 중간이라고 해야 되나? 차가 조용하진 않아요. 고속도로 달리거나 했을 때 그런 엔진 소리 이런 게 다 들어오고요. 근데 일단 음악을 좀 크게 틀면 괜찮습니다. 이 차의 주행감을 말씀을 드리면은 진짜 최고입니다. 차를 달리잖아요. 그러면은 진짜 안정감이 있어요. 제가 거의 한 이백 킬로미터인가? 그때까지 밟아봤거든요. 근데 정말 차가 정말 바닥에 붙어서 안정감 있게 가는 느낌이었어요. 막 불안하거나 이런 것도 없고. 그래서 진짜 최고지 않나. 저의 주행 스타일은 약간 노멀로 거의 타고 다니고요. 스포츠나 스포츠 플러스를 넣어본 적이 거의 없습니다. 왜냐면 노멀로 타도 차가 잘 나가기 때문에 충분히 만족을 하면서 타고 있습니다. 그래서 참고로 어, 저는 자동차 전문가가 아니고요. 제가 느낀 점 그대로 말씀드렸기 때문에 전문가분들이 혹시라도 잘못된 부분이 있다면 뭐 댓글 남겨주시고요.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궁금한 게 있으시다고 하면은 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뭐 영상을 또 만들던지 아니면 댓글을 달던지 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도저히 운전을 할 수가 없어서 주행긴 다음에 찍어 볼게요. 감사합니다.